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마님이 짓고 있는 텃밭에 와 있답니다. 어, 이제 장마가 계속되고 아침에 날씨가 어, 좀 산뜻한 것 같아서 세균을 좀 이렇게 이것을 소독하려고 이 등, 등짐 분무기로 어, 다 이렇게 좀 뿌려주고, 어, 여기는 밭인데 오월달 초에 여기서 딸기를 엄청나게 따먹고 또 이렇게 잼도 만들었답니다. 이렇게 어, 지금은 뻐꾸기도 울고 새도 지직거리고 하네요. 이거는 이제 이거는 취나물인데 제가 네 그루를 심었는데 한 삼 년 되니까 씨가 뿌려져서 완전히 어, 취밭이 되었답니다. 이렇게는 어, 요거는 이제 대파를 좀 심어 놓고요. 여기는 당귀인데 당귀도 지금 오 년 전에 어, 다섯 그루를 심었는데 지금 두 그루만 살아남아 있답니다. 이거는 완전히 꽃이 펴가지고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는 이제 옥수수 몇 개 좀 심어 놨고요. 바질인데요. 바질도 요렇게 어, 어, 다섯 그루가 됐는데 햇빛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렇게 두 그루만 살아있네요. 이거는 깻잎이고요. 이거는 이제 열무를 심어놔는, 여기시 바로 땅콩입니다. 땅콩이 어, 꽃 있는 줄 아시나요? 땅콩 꽃이 너무너무 이쁘답니다. 이렇게 보세요. 예, 노란 꽃이 엄청나게 이쁜 땅콩이랍니다. 땅콩 꽃이랍니다. 보세요, 꽃. 이렇게 이제 땅콩도 꽃이 피게 되면은 어, 북돋우기를 해줘야 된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땅콩에 대한 어, 또 영양분도 있다고 하니까 좀 줘야지 된다고, 많은 수확을 얻을 수가 있다고 그렇게 하네요. 이렇게 이거 다 땅콩이래. 땅콩, 땅콩, 땅콩이요. 땅콩. 이렇게 땅콩 밭이라고요. 참 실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근데 여러분, 옥수수는 한 나무에 하나씩만 열리는 거 아시죠? 그래서 옥수수는 많이 심어야지 또 이렇게 한 나무에 하나씩밖에 안 나오니까 또 많이 심어야지 많이 먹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깻잎을 이렇게 깨끗한 깻잎이네요. 지금 깻잎 깨끗하죠? 아, 요거는 상추랍니다. 상추, 상추. 제가 이렇게 그늘막을 해가지고 상추를 어, 좀 오랫동안 먹으려고 이렇게 그늘막을 해놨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상추 주위도 깨끗하게 해야지 한답니다. 따고는. 그래도 상추도 따는 방법이 있답니다. 어떻게 따나 하면은 상추를 하나 가지고 요렇게 따면은 참 잘 따진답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하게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거를 하나를 잡고 이렇게, 돌, 이렇게 돌리면 된답니다. 뒤로. 어, 이렇게. 야, 이렇게 상추도 또 이렇게 또 이제 상추 담으려고 좀 이렇게 좀 수확을 해서 간답니다. 이렇게 놨고, 여기는 뭐 물을 받아 가지고 어, 물을 수시로 줘야 할 때는 이렇게 받아나는 이 물을 사용한답니다. 빗물이지요, 빗물. 이제 계속 비가 오고 있어 가지고. 자, 요거는 어, 여름 좀 아이디어라고 할까요? 이게 지금 제가 어, 이런 어, 텃밭에서 영양제로 뿌리고 있는 이 포대를 가지고 어, 이렇게 심었더니 조금 땅에 구형을 파고 이렇게 이렇게 심었답니다. 그렇게 했더니 엄청나게 잘 자란답니다. 원 땅보다도 더 잘 자란답니다. 와, 되게 부들부들하고요. 그늘막을 쳤더니 되게 부들부들하고요. 어, 이게 참, 어, 먹기가 아주 편하고, 어, 또, 어, 상추에 이렇게 잘라보면은 하얀 찐이 나오잖아요. 그 찐이 너무너무, 어, 우리 몸에 유익한 성분이라고 하니까, 아, 상추도 이렇게 많이 먹어야 될 것 같고, 아, 상추도 시중에서 파는 것보다는 직접 재배해서 먹으니까 그 하얀 액이, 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이렇게 텃밭이 있다면은 이렇게 상추 농사를 지어서 더 많이, 어, 섭취할 수 있는 그런 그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이렇게는 저는 이제 물을 주기 위해 가지고 날마다 여기 와서 물 줄 수는 없으니까 요런 데다가, 어, 물을 채워서, 음, 이렇게 꽂아 놓고 여기 노란 요 버튼으로 이렇게 조정을 하면은 물이 어, 한 일 분에 한 세 방울씩 그렇게 떨어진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줬더니 어, 참, 어, 상추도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상추가 물을 많이 줬더니 그런지 많이 잘 됐고, 지금은 이제 장마가 오니까 이렇게 주위도 깨끗하게 만들어 줘야 된답니다. 뭐든지 다 환경 주위를 깨끗하게 해줘야지만이 잘 자라더라고요. 이렇게 했고, 아, 이제 여기는 고추밭을 가보겠습니다. 고추 심어 놓는데, 자, 여기는 이제 청양고추인데 지금 이렇게 지금 한 두 차례 따먹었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어, 고추꽃도 보면은 너무너무 이쁘답니다. 둘, 요거는 꽃잎이 다섯 개인데 여섯 개짜리도 있고 여덟 개짜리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꽃이, 어, 잎, 잎사귀가 꽃잎이 많으면은 그, 어, 수확에는 지장이 없고 그런 종류가 있다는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자, 요거는 아사기 고추를 이렇게 해놨고요. 보세요, 여기. 이것만 봐도 배가 부르답니다. 이렇게 청양고추 이렇게 있고, 또 이제, 어, 제가 요런 아치형을 만들어서 지금 제가, 어, 이렇게 멋지게 지금 <laughs> 여기 작두콩인데요. 작두콩 이렇게 해서 아치형으로 만들어서 요렇게 하기 위해 가지고 제가 요렇게 유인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유인으로 해서 여기 돌돌돌돌 말 수 있게끔 이렇게 해, 했답니다. 요거는 또 물병을 하나씩 달아줬는데요. 여기도 이제, 어, 많이 가물 때는 여기 물을 넣어서 이렇게 눌러주면은 여기서 사이사이에 구멍을 뚫어놨기 때문에, 어, 물이 많이 나온답니다. 이렇게 하고요. 또 이제 여기 보세요. 이거 나비들이 막 오고 그러네. 요거는 가지나무랍니다. 가지 아직, 어, 가지가 맺히려고 지금 꽃이 이제 피고 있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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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는 가지가 하나 열렸답니다.
그래갖고 자, 이제 이거는 토마토입니다. 방울토마토. 아, 이렇게 뭐 방마다 하나씩 생기는데 일 방, 이 방, 삼 방, 사 방, 오 방 이게 방 따라서 여기가 이렇게 맺힌답니다. 이렇게 여기는 지금 빨갛게 좀 익어가고 있네요. 여기가. 그죠? 이렇게 해서 어, 토마토를 중간에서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요, 이런 가지를 꺾어서 꺾어서 이쪽에 이렇게 심었더니 이렇게 살아났어요. 이렇게 한 개, 두, 두 개를 잘라서 그렇게 심었더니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아주 신기하지요, 이거 정말로. 자, 엄청나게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짠짠짠. 야, 보세요, 여기야. 지금은 오늘은 또 오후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하네요. 어, 여기는 또 이제 오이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앉은뱅이 도마도라고 어, 제가 새 그루를 심었는데 어, 이게 맛도 없고 그냥 장식용 음, 으로 그렇게 조만하게 키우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했는데 너무 맛이 너무 없더라고요, 여기가. 자, 이제 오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오이. 오이가 이거 그 노각이라는 오이인데 이게 이제 점점점 어, 햇빛을 많이 받고 하면은 노란하게 익어 가지고 이 노각을 담으면은, 노각 장아찌를 담으면은 또 여름 내내 먹을 수 있죠. 또 일 년 내내 먹을 수 있는 양식이랍니다. 이렇게 옷도 보세요. 여기 벌레가 있나? 벌레가 있네. 뭔 벌레야 요거는? 이렇게 해서 보세요. 이게 땅에 막 쭉 내려앉아 가지고 이렇게 있네, 이렇게. 그래서 제가 더 좀 이렇게 지저분하지 말라고 ip사귀로 깔아줬답니다. 이렇게 여기도 그렇고 애기 애기 오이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오이 엄청나게 통통하고 좋죠, 이거. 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토마토 하나, 오이가 하나 생기고 있네요, 여기가.
자, 자, 가지를 받고, 으이자, 너무너무 맛있겠지요. 어, 벌이 찾아와서 보세요. 벌 보세요. 여기 안에 벌이 찾아와서, 오, 날아가 버렸네. 벌을, 이 꽃을 향기가 있고 꿀 따 먹으려고 벌들이 많이 오네요. 이렇게 벌들이 수정을 하려고 이렇게 온답니다. 아, 요거는 종류가 다른가 봐요. 여기는 여섯 장이네요. 꽃잎이 여섯 장. 안에 색깔도 보라색이 다 이렇게 붙이네요. 이렇게. 토마토, 딸기. 저의 <laughs> 이렇게 도구를 집어넣어 놓은 천막이랍니다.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 안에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안에도 너무 지저분한데? 야, 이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laughs> 만들어 놔뒀답니다. 비는 전혀 안 새고요. 지금 그래서 지금 보수공사를 해놨답니다. 요렇게 또 좀 한 오 년 전부터 해놨기 때문에 어, 장마가 오고 하면은 물이 셀까봐 요렇게 보수공사를 해놨답니다. 보수공사 완벽하죠? 자, 여기도 집에도 이렇게. 자, 자, 이제 오늘은 이제 그만하고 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출발.